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락가락하더니 오늘은 화창하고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지금부터 낙조 사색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흘러가고 흘러가니 아름답습니다. 구름도 흘러가고 강물도 흘러가고 바람도 흘러갑니다. 생각도 흘러가고 마음도 흘러가고 시간도 흘러갑니다. 좋은 하루도 나쁜 하루도 흘러가니 얼마나 다행인가요? 흐르지 않고 멈춰만 있다면 물처럼 삶도 썩고 말 텐데 흘러가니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아픈 일도 힘든 일도 슬픈 일도 흘러가니 얼마나 감사한가요? 세월이 흐르는 건 아쉽지만 새로운 것으로 채울 수 있으니 참 고마운 일입니다. 그래요. 어차피 지난 것은 잊혀지고 지워지고 멀어져 갑니다. 그걸 인생이라 하고 세월이라 하고 회자 정리라고 하나요? 그러나 어쩌지요? 물음표. 해질녘 강가에 서서 노을이 너무 고와 낙조인 줄 몰랐습니다. 속상하지 않나요? 이제 조금은 인생이 뭔지 알만하니 모든 것이 너무 빨리 지나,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 사랑해서, 사랑하세요. 느낌표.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느낌표. 언젠가 우리는 보고 싶어도 못 보겠죠. 어느 날 모두가 후회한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